이슈는 이슈로 덮는다. 최근 신천지 이만희 씨는 왜 말썽대성회를 자주 하는 것일까? 요번 이십사 년 시월 오일 토요일에 신천지 이만희는 영등포교회에서 또 말썽대성회를 열었는데요. 사실 저는 직장이 있고 자녀를 양육해야 하는 부모된 입장으로 할 일이 참 많은데 총회장이 여기저기 말썽대성회를 하니 그거 따라다니느라 너무 바쁘게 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항간에는 이만희가 공희숙 강사님과의 불륜 사건을 덮기 위해 저렇게 바쁘게 돌아다니는 것 아니냐라는 말들이 많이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요. 제 개인적으로는 그 말들에 대해 거의 백 퍼센트 동감하고 있습니다. 신천지 이만희는 이슈는 이슈로 덮는다라는 못된 정치질을 배웠던 게 아닌가 하는 생각입니다. 이만희와 공희숙 강사님의 불륜 사건보다 더 먼저 터진 건 저 만남 대표 김남희와의 불륜이었죠. 엄연히 유사모라는 자기 본처가 있음에도 전 교인들을 속이고 김남희와 결혼식을 하였고,
은하수를 다리 삼아 신랑 신부가 만나는 아름다운 혼인잔치에서 기쁨의 눈물이 비가 되어 내립니다.
열두 지파장은 이를 묵인하고 이만희와 같은 공범이 되었죠. 심지어 이만희는 어떤 지파장에게 나는 유사모와 결혼한 적이 없으며 그저 밥해주는 할머니라고 했던 인성쩌는 이만희 씨 아닙니까?
사모님하고 선생님이 그냥 저 인사가 내가 사모님하고 결혼 안 했다 이런 소리를 하니까 그걸 예. 그거는 내가 상식 그래 해봐. 예, 예. 사실이거든. 예. 나는 저, 그, 우리 그 사모님 결혼한 적이 없어. 또 나는 지역에 다.
그리고 어떤 지파장은 김남희를 사모님이라고 부르기도 한 것이고요.
네, 안녕하세요.
사모님, 접니다.
네네.
손님들 많이 계세요?
아니, 지금 어제 청도 왔다가 가는 중이에요.
네. 네.
신천지는 김남희가 총회장과 몸무게도 같은 소울메이트라고 강조했었으며 또 신천지에서 김남희의 위치는 만민의 어머니라고까지 불리웠던 사람입니다. 그런데 그 사람이 이천십칠 년도에 신탈을 하게 되니 신천지는 김남희 배도 이후에 전 교인에게 입맞음 새언약 이행시험을 치르게 합니다. 신천지 교인들의 목적은 입맞아서 제사장 되는 것이 목적인데 그것을 건드린 것이죠. 그 시험을 잘 보면 제사장 된다고 강조했으니 그 당시 신천지 교인들의 관심은 오로지 그 시험 하나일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리고 이천십팔 년도 말에는 전도 못하는 사람은 돈이라도 내야 한다는 백십만 원 전도비 이벤트를 하죠. 신천지에 묻겠습니다. 정말 돈 내면 구원 얻습니까? 돈으로 제사장 자리 살 수 있습니까? 신천지인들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 사건과 중세시대 때 돈으로 죽은 사람의 죄를 사한다는 면죄부 사건과는 어떻게 다르다고 보십니까? 그 당시에도 신천지는 마지막을 강조하며 입맞음 이행시험의 당위성을 알렸고 또 마지막을 강조하며 백십만 원 전도비의 당위성을 알렸습니다.
아니, 전도 못한 자 천국에 못 들어간다 하고 돈 백십만 원 내면 전도한 자로 해주겠다라고 말하면 그게 억지로 돈을 뜯어낸 것이지 어떻게 내고 싶은 사람만 내는 것이다라고 할 수 있다는 말입니까? 그리고 이천이십 년도에는 코로나로 인해 많은 신천지인들이 신천지 탈퇴를 하게 되니 그 당시 신천지가 그것을 막기 위한 또 하나의 이슈몰이로 이 코로나를 계시록 칠 장의 바람이 분 것이다라고 말을 한 것이죠. 제 개인적인 생각은 신천지의 계시록 실상은 코로나 이전과 이후로 나눠야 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해봅니다. 왜냐면 신천지가 원하는 십사만 사천이 차고 안 차고의 기준이 코로나가 돼버렸으니깐요. 코로나로 인해 많은 신천지인들이 탈퇴를 하게 되니 신천지인들에게는 너무나도 중요한 문제, 곧 십사만 사천이 완성되었다고 말을 하면서 신천지 탈퇴를 어떻게든 막고 싶었던 신천지. 과연 신천지가 하나님이 주관하는 곳이 맞을까요? 베드로후서 일 장에 보면 하나님의 성품에 참여하는 자는 멀리 앞을 바라보게 되는 성품, 곧 원식해 된다라고 말씀하셨는데 이렇게 깊이가 없고 뒤가 없는 신천지가 어찌 신의 성품에 참여하는 곳이라 하겠습니까? 요번 공희숙 강사님 건도 마찬가지입니다. 공희숙 강사님 건은 보기에 따라서는 김남희 건보다 훨씬 충격적인 내용이기도 합니다. 신천지인들아, 공희숙 강사님과 마니의 불륜 사진에 찍힌 날짜가 구십칠 년 삼월이다. 생각을 좀 해봐. 니네 신천지가 열두 지파를 구십오 년 삼월에 수원에서 발표했어. 그리고 이 사진은 열두 지파 발표한 지 이 년도 안 지난 시점 아니냐. 이건 신천지와 또 그 교주 이만희가 신천지 초창기 때부터 이미 썩어 있었고 썩은 곳이었다는 거야. 제발 정신 좀 차려. 이런 썩은 곳에 있으니 니네 마음도 썩어가는 거지. 홀연히. 니들도 모르게. 이슈는 이슈로 덮는다고. 총회장 죽으면 그때 신천지는 과연 어떤 이슈로 그것을 덮으려 할까? 더 강력한 걸 준비하고 있겠지. 이전에 그랬었던 것처럼 말이야. 그리고 서서히 니들도 모르게 니들 뇌를 잠식해 가겠지. 니들은 이전에도 그랬고 지금도 그러고 있으니. 한마디만 더 할게. 총회장 죽기 전에 신탈해. 그것이 최소한의 양심이다.